자, 오늘은 타워오브판타지 웜홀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자. 우선 웜홀은 각 별자리마다 몬스터의 약점이 존재한다. 나는 큰 곰자리를 깨려 하고 있는데 큰 곰자리는 화염 취약을 가지고 있고 얼음에 대한 면역을 가지고 있다. 그 별자리에 취약 무기를 소지하고 있어야지만 입장 가능하다. 나는 화염 취약이니 화염 무기 한 개를 꼭 소지해야 한다. 우선 웜홀 필드에는 시간 연장이랑 축복룬이 군데군데 숨겨져 있는데 이걸 일일이 찾으러 다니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발견한 꿀팁이 있는데, 자, 우선 웜홀에 입장하고 바깥 필드를 자세히 보면 무언가 돌아가고 있는 기둥이 있다. 프로펠러 같이 생긴 놈 위쪽에 머신 핸들을 쏴주면 맵을 뚫을 기세로 공중으로 떠오른다. 자, 이제 우리는 맵을 한눈에 볼 수 있다. 너무 높게 올라가 버리면 축복룬의 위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올라가는 타이밍이나 어느 정도 내려와서 필드를 살펴야지만 보인다. 자, 내 동체 시력으로 한 개를 찾았기에 바로 먹으러 가주자. 만약 잘 안 보인다면 천천히 활공하면서 내려오는 걸 추천한다. 자, 그리고 축복 룬 선택하는 걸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치명타, 주는 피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무기 속성 정도 가져가면 된다. 자, 그리고 엘리트 몬스터는 진행도의 이십오 퍼센트, 잡몹은 이 퍼센트가 오르며 엘리트 몬스터 네 마리를 잡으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면서 축복의 룬은 네 개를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자, 이렇게 진행도 구십오 퍼센트이지만 진행도가 백 퍼센트가 됐을 때 내 화면 안에 몬스터가 존재하면 그 몬스터들은 전부 다 즉사를 한다. 엘리트 몬스터 같은 경우 축복의 룬을 떨구기 때문에 한꺼번에 모아서 잡는 것도 방법이다. 자, 그리고 타오판 공식 라운지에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는데 이 점 영 기념 유저 큐 앤 에이 사전 조사를 한다고 한다. 게임에 대한 궁금한 점을 방송으로 답변해 준다고 하니 댓글들을 적으러 가보자. 앞으로도 이런 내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